아니, 어? 예? 아니, 삼천오백 원 있으신데 형님 이거? 아니, 아니 삼천오백 원 있... <laughs> 아, 이거 멋있다. 음, 역시 역시 아이코 호도신. 어, 역시 아이코 호도신. 음, 아이코 호도신. 이거를 한번 얼마 하셨지 형님이? 오백십 개요? 아니 아니 오백십 개면 잠깐만 이거 저 아니 사백 한 사백오십만 원 이상 하신 것 같은데 이거? 와, 아니 나는 와 오늘 사 아니 오늘 구매했다고. 와, 형님 그냥 그냥 구매하신 거예요 형님? 그, 나이스! 좋았어. 여기 라인이다. 여기 라인이다. 좋았다. 형님 벌써부터 지금 금카입니다 형님. 자, 여기 라인 지금 좋아요 형님. 아, 우리 팽아 감사합니다 형님. 여기 라인 좋아요 지금. 자, 금카가 하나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하나 더. 자, 하나 더. 아니 하나 더. 넥스나. 어? 스킵! 어? 아니 이거 저 금카 라인 아닌가 여기? 아니 금카 라인 아닌가? 잠깐만 진짜 마지막 한 번만 더 보고 나서 진짜 나갔다 올 거야 여러분들? 대사가 있을 거야. 아니 근데 아까 형님 근데 아까 형님 그래도 마판에 좀 떴어. 근데 근데 우리 정점 형님 진짜 하나 큰 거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금카를. 아니 십방 이거 진짜 십방. 스킵! 스킵! 야 잠깐만 진짜 개오바다. 잠깐만 야 진짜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 확률 주작했다니까 여러분 진짜. 야, 진짜 비피 연세가 맞았나? 아니 진짜 비피 연세가 맞나? 아니 형님 너무 안 뜨는데 형님 지금? 아니 형님 진짜 어떻게 육십 개 깠는데 거의 하나밖에 안 떠서 금카가. 이러면 안 돼. 이게 진짜 이러면 안 돼. 자, 여기서 한번 진짜 라인을 살짝 본 다음에, 아니 저 레알 형님이 잘 뜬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진짜. 어 아니 레알 형님이 이렇게 보면 진짜 잘 뜬 것 같은데 이거 정점 형님 왜 이거 갑자기 좀 안 뜨지 진짜? 어? 신규 패키지 진짜 무조건 첫날이 국룰인가 진짜 여러분들?
아니 진짜 안 떠. 원래 그런 캐릭이라 형님. 아니 형님 그래 잘 떠야 되는데 이거 잠깐만 형님 이거 막아놨어요 넥슨 진짜 진심으로. 아유 이거 욕 나올 수밖에 없네 진짜. 씨. 일부러 더 현질하게끔 하는 건가? 아니 아니 진짜 이거 내 구단같이 이등 형님인데 이거 아니 백 개 한 개는 진짜 오버 아니야 형들? 아니 안 떠 진짜. 와 진짜 너무 심하다 진짜. 아니 진짜 너무 심하다. 아니 이거 확률 진짜 실화인가 이거 잭슨 진짜. 와 아니 이거 저, 저 진짜 너무하다 진짜. 하루 만에 이렇게 바꿔버린다고? 근데 어제도 형님이 금카백을 얻었는데 그 다 기속만 떴대 형님이. 어 이제는 아예 금가를 안 주네? 어? 아니 이제 아예 안 주네 진짜 넥슨 금가를. 스킵 스킵. 아 아니 씨 이거 진짜 씨, 형님 이거 잠깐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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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솔직히 이제 넥슨 선 넘었어 이거는 진짜 형님. 그러니까 첫날에 확률을 잘못 설정해서 누가 봐도 바꾼 것 같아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아니 어제 팔만만 원 하셔서 아니 이제 기쁘지도 않아. 좀 많이 줘라 이제 넥슨아. 여기 여기를 안 나갈게. 그래 이렇게 줘야지. 안 나갈게. 음 안 나갈게 넥슨아. 나 여기 라인 저 갈게. 어 넥슨 안 나갈게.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그렇지. 안 나갈게. 여기다 여기다. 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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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다. 안 나갈게. 나 여기 있을게. 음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약간 진짜 넥슨 찾아가려고 하니까 진짜 주네 이제. 하, 열 장 가서 열 장 주는 건 솔직히 그건 좀 오버하고. 한 아까 형님 네 장 뜨는 것처럼 한번 주면 안 되나? 차다 차다 차다. 여기다 여기다. 차다 차다 차다. 아 설마 무조건 패치 때 넥슨이 확률 내렸나? 어? 아니 아니 잠깐만요 진짜? 스킵. 여기도 끝났나? 스킵. 또 갑자기 안 주네 또. 와 주는 척 하면서 진짜. 아니 그래도 아까 형님 저 다섯 번 연속 뛰면서 그랬는데 이거 스킵! 와, 씨. 여기도 끝났어. 형님 진짜 넥슨, 형님! 형님 진짜 넥슨 찾아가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정자 형님, 진짜. 와, 나 이거 진짜 하루 만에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 게 말이 안 돼, 진짜. 어. 또 그랬지. 저희는 그런 적 없습니다. 저희는 그런 적 없습니다. 열받는다, 열받아. 화나, 화나. 화난다, 화난다. 진짜 화난다. 아니, 진짜 화난다. 와. 아, 진짜 한 열다섯 장만 뜨면 안 되나? 열다섯 장은 좀 무리인가, 여러분들? 아네, 아네, 진짜 넥슨아, 좀. 노래 바꾸면서, 노래를 살짝 바꾸면서. 좀 기다려, 좀 기다려야 돼. 한 삼십 정도 스킵할 거라서. 얍! 오케이, 그렇지, 얍! 얍! 그렇지, 나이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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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이스! 얍! 얍! 그렇지, 나이스! 얍! 그렇지, 여기, 나이스! 얍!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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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다섯 개! 열두 개, 그렇지! 열세 개, 그렇지! 나이스, 열네 개! 찾다! 여기다! 와, 막판에서, 야, 여기 개이득이다! 야, 잠깐만, 형님! 와, 마지막에 잘 찾았다, 진짜! 와! 와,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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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 찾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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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잘 뜰 때 계속 스킵 해버려야 돼, 그냥, 여러분들. 형님! 열여덟 장! 오케이. 와, 살았다, 살았다, 진짜. 와, 이게 막 가는, 막 가는 게 아니야. 어, 왜냐면 잘 뜰 때 확 그냥 밀어붙여야 돼, 그냥. 오케이. 자, 마일리지까지. 와! 으아! 아우! 이백육십삼억, 사십억도 있어요, 형님, 여기 보면. 자, 좋아요, 좋아요. 싹! 아! 아! 사백억! 야, 잘 뜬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사백억이면 그래도 저, 야, 이거 잘 떴는데, 형님, 이거? 이십억! 십억만 뜨지 말자. 그렇지! 나 사십억. 찾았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라인. 그렇지, 이십억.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올까기!
아! 아, 아 형님 한 번만 약간 한 번은 잠깐 이제 내려갔다가, 예, 한 번 살짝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하지 말 걸 그랬나? 자, 이제는 우리는 백오십팔 개, 구십사 개. 자, 우리 형님 요거 먼저 이비에스 음가 확정팩의 사 번이면 퍼전드가 아니라 제라드 형님. 자, 제라드에다가 그 밑에 레디거 형님까지. 마지막 벤테크 형님. 아니 근데 뭐 저 예상은 내년이고 뭐 내년 못하고 말은 그렇게 하고. 자, 김도우 형님 그 밑에 오타맨 형님까지. 자, 마지막 오아로 형님. 자, 일억 육천백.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티케 누구야? 자, 대한민국의 이재성 선수. 그 밑에 쿠르토 형님. 저는 여기서 베컴 하나 뽑아볼게요. 베컴, 베컴, 데이비드 베컴. 캡틴인데 잠깐 누구야? 아, 나 이 마테우스 까비. 마테우스 형님 십이억. 아, 까비, 까비, 까비. 요거는 아니에요. 나는 약간 삼십억 넘어가는, 아, 십억으로 좋아하면 안 돼. 아, 십억으로 만족하면 안 돼. 잠깐만, 구 번 누구야? 팔카오 아닌가? 이거 누가 봐도? 팔카오. 그 밑에 에펜베르크 형님까지. 형님 이따 대, 대략 한번 해드릴까요, 형님? 이거 판매하고. 자, 캡틴 라모스면 한 십일억 정도. 어, 아, 십이억. 오, 좀 올랐네 그래도. 아, 잠깐만. 근데 이 십억 라인 말고 한 삼십억 라인 하나 뜨면 안 되나? 독일산 다람쥐. 독일산 다람쥐에다가 가가와 신지 산드로 형님까지. 와, 근데 내, 날두맥이 안 뜬다 진짜. 여기로 갔다가 여기서 진짜 하나 큰 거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웨인 루니가 아니라 라모스 비싸 형님. 오십억. 오십억 아니야? 그렇지, 사십육억. 그렇지, 이런 거야. 우리가 원했던 거는 약간 요런 라인. 여기 라인 계속 가. 어, 여기 라인이다 지금. 그렇지, 엠씨. 잠깐만, 누구야? 코만 얼마죠 여러분들? 코만 좀 비싸지 않나 그래도? 백육! 그렇지! 좋아요. 십팔억. 나 빼도 오케이. 앙리까지. 앙리 클로제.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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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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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야, 여기. 아니야, 제발 한 번 더 줘. 음, 한 번 더 줘. 그렇지! 에우제비오 십억. 에우제비오 십이억. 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어, 십사억 사천. 나가면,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자, 열 장을 또 개봉하면서 엠씨면 형님 구 번이면 좀 또, 또 코만. 그렇지. 십팔억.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라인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최선우 형님까지. 나가지 말자. 나는 여기 라인. 나는 여기 라인. 엠씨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아, 오베를 왔어. 아, 아. 아니, 한 번은 살짝 아까 똑같아. 아까도 잘 뜨다가 안 떠서. 어. 어? 어? 박진영님? 음. 나갔다 와야겠다. 한 번은 그냥 받자고? 어, 한 번 제가 저 어떻게 그냥 받아요? 이게 돈이 엄청날 텐데. 음. 몇십억 차이인데 현질하신 건데. 자, 나니의 구억 육천, 그 밑에 비달 형님까지. 너무 급하신 것 같아요, 형님. 어. 아니, 형님, 원래 그 급하게 팔려고 하면 오히려 손해봐요, 형님. 어. 자, 삼억 팔천팔백에다가 그 밑에 반스 형님. 어, 강화가 형님 무조건 묻는 게 아니에요. 사카를 붙이고 은가를 가는 거예요, 형님. 어. 자, 요거 스페인의 형님 진짜 저 한 번만 믿어주세요, 형님. 어, 무리하게 그 맞잖아. 그리고 이제 저 패키지 까자, 여러분들. 패키지 까고 얘기하자, 여러분들. 지금 또 정주형님도 패키지 까고 있기 때문에. 자, 앙리 형님에다가 저 오월 육백. 아, 잠깐만, 에어컨. 자, 삼십사 장. 잠깐만, 비티비가 아니라 비오인데. 자, 보누치 형님. 그 밑에 클로즈 형님 원 플러스 원. 자, 요거 첫 번째 오늘 열 장에서 진짜 어? 발락이다! 발락 비싸지 않나, 여러분들? 그래도 한 삼십억 하지 않나? 육십오! 나이스! 형님 발락! 와, 잠깐만, 육십오이면 개이득인데, 형님 진짜? 자, 요거를 한 열 장 또 까면서 캡틴인데? 또? 아, 대표로. 음. 자, 대표로 십억 이천 나바스 형님까지. 요거 까고 대나 한번 받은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은데. 다른 얘기 그만하자, 여러분들. 어? 지금 저 주제가 여러분들 이 패키지 까는 게 주제인데 지금 계속 다른 얘기하고 있, 있으니까 어? 다른 얘기 그만하자 이제. 일억 칠천삼백. 자, 요거 삼십칠 장. 왔다 왔다 왔다. 어, 포그바! 포그바 아니야? 캉테네? 너 낚였다.
아니, 포그바는 긴팔이 아니야, 여러분들. 어. 나 순간 사, 살짝 바로 생각. 아, 포그바 긴팔이 아니구나. 아니, 됐다 갑자기 형님. 십오, 팔천. 마르셀로 형님까지. 자, 열일곱 장도 또 개봉하면서. 아, 아, 잘 뜨다가 갑자기 이게 뭐야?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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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원이 십억이는 좀 아쉬운데? 잘 주다가. 어. 잠깐만. 안 떴을 때 여기서 꼴깍! 안 떴을 때 여기서 꼴깍! 그렇지, 오 강. 나배드 꼴깍! 아, 스키깁! 요거 두 개 아니면 이거, 요거 좋지 않나 그래도 여러분들 요거? 자, 이제 비피 먼저 까고. 아! 어? 아, 이거 쉽지 않네. 삼십억. 아네, 이거 쉽지 않네, 이거. 자, 요거 일곱 장을 개봉해서, 자, 요거 알라바 아닌가요, 여러분? 알라바. 자, 알라바에다가 금액대 확실히 열 장 아니니까 좀 안 돼요, 여러분들. 여기서 진짜. 아, 자, 진짜 형님, 제가 여기서 금과 뽑아드릴게요, 형님, 진짜. 맞다, 주공 금카면 형님, 오늘 진짜 바로! 아, 이거 탑에, 타드시는 좀 싼데? 어? 아니, 이거 금카긴 한데, 형님. 어? 어? 아니, 아니. 아니, 금카긴 한데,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진짜 이게 아니라, 공 하나 더 줘. 왔다, 진짜 엠씨다. 엠씨 금카 형님, 제발! 꿀깍! 백팔 형님! 사십사억. 그렇지. 이거 이제 내가 원했던 거. 내가 원했던 금액. 사십사억 사천. 자, 요거 비티비에서 오늘 카바니 형님 뜨면서, 자, 마일리지 큰 거 와요. 이비에스 비올만 뜨면 돼. 아, 아, 이거 슈, 어, 슈발게 백팔 아니야? 이거 백, 백칠, 백칠. 아, 까비. 백칠. 음. 백칠, 백칠. 오케이. 자, 지금까지 얼마인가요, 이제? 이제 진짜 메인입니다. 어, 이제, 이제, 이제 메인이야, 진짜, 이제. 큰 거 같다. 천칠백삼십오억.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형님, 저는 사천억, 사천억 넘게, 사천억 넘기 위해서 천억 금카가, 어. 아니, 아니, 저. 대한민국 라인. 대한민국 라인. 박진영 형님. 자, 대한민국 라인이니까 형님, 박진영 형님 하나 up! 어?
와! 와! 백십이! 와, 이백억! Nice! <laughs> Nice! 강화 제일 껐다. 와, 뭐야 이거? 아니, 시오시아로 망한 줄 알았는데 이거 뭐냐? 아니, 이거 라인 뭐지 이거 지금? 이거 상한가야 여러분들? 상한가야? 아니, 라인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일단 좋아요 형님 지금. 자, 요런 거 라인 하나만 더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라모스! 아니, 카세미루! 챔스! 제발! 제발 라이브 챔스! 아씨. 아, 진짜 라이브 진짜 그만 떨어 진짜. 아, 나 라이브 때문에 맨날 손 온다니까. 이거 챔스 뜨는 것처럼 보이, 보여가지고. 야, 봐보자 한번. 와! 형 이거 안 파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한 통 올라갈 것 같은데 형님 이거? 와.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와. 에이다 너나. 어, 게이드. 저 더블 에이씨 밀란. 예, 에이씨 밀란입니다 형님. 그러면 사천억. 내가 원했던 금액. 어? 아, 티씨. 아. 아니, 티씨 나가! 아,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 어? 지알이면 좀 아쉬운데 잠깐만 도망가야 되거든 이거. 어? 형님 레알 레알 레알. 어? 아니 이거 말고 아센시오 다른 시즌 나오면 안 되나? 아니, 어, 지알 잠깐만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어? 이거 비싸. 래시포드 아니야? 그레이? 레알 저점이 형님. 어? 형님 상한가 팔려 형님 그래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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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나 까고 두 개 까고. 아, 진짜 백억 라인 하나만 더 뜨자 진짜. 형님이 이번 어제 저 백억이 안 떴다 해가지고 백억 라인 하나만 더 뜨자 진짜. 아니면 천억 그냥 챔스 라모스 금가 이런 거. 아 안해 안해 잠깐만 형님 이거. 어? 칠억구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잠깐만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왔다 왔다. 리버풀 누구야? 어? 어? 아니 형님 이브라이 <laughs> 아니 이브라히모비치가 아니라 이브라이 이브라히마 코나테인데 형님. 어? 넥슨 이거 보고 있나 지금? 보고 있으면 큰 거 줘 넥슨아. 레알 하시니까 레알 큰 걸로. 레알 마드리드. 어? 미키타리안! 주공 비싼데 그래도 주공? 아, 싸구나. 아, 베, 베테랑이 좀 비싸지. 음, 나나나나나 베테랑이 좀 비싸지 여러분들. 예. 뭔가 일로 가야 될 것 같지. 클럽팀 이번에 진짜 레알 마드리드. 어.
어? 어? 첼시인데? 잠깐만요, 우리 첼시 캉테면 비싸잖아요, 형님? 아, 나 진짜. 아니, 라이브 뜨지 말라고. 챔스 캉테 오백억 이런 거 안 주고. 어! 베트남! 야, 잠깐, 베트남! 아, 이거, 이거, 이거 싸잖아, 이거 싸. 아. 금카 몇 방이 형님? 어떤 강화야, 혹시? 큰 거, 형님? 금카는 한번 해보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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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거, 형님, 혹시? 어? 아, 잠깐만, 집중해. 아니, 왜 그래, 갑자기? 아니, 아니, 이거 하나 뜨고 나서 지금 왜 이렇게 안 뜨냐, 갑자기? 아니, 이거 하나 떴다고 지금 안 주는 것 같은데, 이 넥슨 이거 일부러. 아니, 그런 말이 있어요. 강화 터지면 뭔가 잘 준다. 어, 카톡 보내세요, 형님, 카톡으로. 강화 터지면 뭔가 약간 잘 준다. 그런 말이 있어. 오케이, 강화 터지고. 자, 강화 터진 다음에. 자, 강화 터지고 가면 진짜 잘 줘요. 잘 봐요. 와다 티씨 스테이더프! 아니라 잠깐만, 누구야 이거? 드사이 아니야? 아니, 마케렐레 형님? 아니, 다 틀렸네 이거 뭐야? 아니, 강화 재료 그만 들라고. 아니 진짜. 아니, 피포도 아니야? 아. 와! 와, 떴다! 형님 백십! 백십이! 나이스! 백삼십일억 나이스! <laughs> 따따따따따 강화 재료! 강화 재료! 나이스! 강화 재료! <laughs> 강화 재료, 강화 재료! 야, 왜 이렇게 아까부터 놀, 놀리냐, 씨오씨 이거? 어? 아니, 씨오씨 아까부터 왜 이렇게 놀려, 이거? 아니, 진짜, 씨. 어? 야, 핏포드 이거 상한가 올릴 것 같은데? 어? 한 장 있네. 와, 야, 씨오씨가 두 장 큰 게 떴어. 와, 씨오씨 뭐야? 야, 씨오씨가 어떤 하한가 드리나? 와, 아, 이걸 하한가 드리, 드리, 와, 바로, 바로 정점이, 바로 쿨 판매. 와, 역시 정점님. 제가 레알 정점 선수를 바로 뽑을게요, 형님. 어? 아니, 서동명 선수 아니야, 이거? 잠깐만, 형님, 진짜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거 세 장 올가입니다, 형님. 제가 봤을 때 이제 백억 하나 더 뽑으려면 이미 쿨타임이 끝났기 때문에 이거 세 장 올가게, 형님. 어. 코레아.
형님 세 장 올까지 괜찮나요 형님 혹시? 어? 뭔가 지금 뜰 것 같은데? 여쭤보고 총 얼마 떴어 지금까지? 이천삼백팔십육억. 오케이. 여섯 배. 앞으로 내가 여기서 천억짜리, 내가 여기서 이천억짜리 금값 뽑으면 형님 열 배. 오케이. 자, 제발 사천억을 향해. 아, 어? 홀라 아니야? 아, 아니구나. 잠깐만, 누구예요? 누구세요? 어? 어? 아, 형님, 이게 아니, 형님, 그, 아니, 잘못했습니다, 형님. 아, 자, 여기까지 졌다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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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잘, 잘못, 잘못했어요, 형님. 아, 잠깐. 아니, 이게 형님, 그래도 저, 저, 어, 피포드랑 이거, 아니, 아니, 이거 피포드랑 이거 괜찮지 않나요? 그래도 상한가에 팔리는데, 이거. 형님, 여섯 배, 형님. 아, 죄송합니다.